안녕하세요. 오늘도 반갑습니다. 유튜영어 채널을 통해서 영어를 정말로 처음부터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도록 영어를 가리키고, 은우 채널을 통해서 유튜브에 관련한 다양한 정보 그리고 팁들을 초보 유튜버분들과 함께 소통을 나누고 있는 은우 아빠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어떤 이야기를 해볼까 하냐면, 영상의 길이가 10분을 넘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 테니까요. 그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봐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누르신 분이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면 제가 더 좋은 정보를 다음에 더 잘 정리해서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작을 해볼까요? 요즘은 정말로 유튜브 영상을 촬영하는 게 너무나 즐거워요. 이게 뭐 조회수나 뭐 구독자 이런 것들이 아니라 그냥 유튜브 영상을 촬영하고 하는 거에 대해서 제가 되게 즐거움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일상생활을 하면서 동시하기 정말로 피곤하고 힘들고 슬럼프도 찾아오고 하는데, 그럴 때마다 이 유튜브를 찍으면서 본인이 좀 이렇게 즐겨야 할 것 같아요. 저도 이거 하면서 어쩔 때는 좀 부담도 되긴 하는데 늘 즐겁게 생각하면서 유튜브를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하루 종일 저녁 때 이거 가지고 내용을 찍어야 되겠다라는 걸 고민하면서 되게 즐거웠어요. 예, 그래서 유튜브라는 것이 되게 힘들고 자기가 어느 정도는 희생해야 되는 부분이 크기 때문에 이런 즐거운 부분이 빠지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즐겁게 <laughs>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서론이 길었는데요. 오늘은 영상의 길이가 왜 10분을 넘겨야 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거 유튜브를 좀 해보셨던 분들이라면, 유튜브 영상이라면 보통은 5분에서 7분 사이에 만드는 게 좋다라는 이야기들을 정말로 많이 들어보셨을 테고, 5분 영상을 짧게 만들어야 하고 영상이 10분이 넘어가면 오히려 클릭수는 떨어질 수 있다라고 아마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로 많으셨을 거예요. 근데 요즘 유튜브 트렌드가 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유튜브 트렌드의 변화에 맞춰서 영상의 시간을 조절할 필요가 있는데요. 그 이유에 관해서 제가 몇 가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인데요. 첫 번째는 아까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트렌드의 변화입니다. 최근에 유튜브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유튜브 크리에이터 분들이라면 대부분 다 아실 텐데, 요즘 가장 핫한 채널 바로 워크맨, 그리고 왓썸맨, 그리고 TVN에서 하고 있는 각종 유튜브 채널들이 요즘 조회수를 어마어마하게 올리고 있는데요. 대부분 이제 뭐 100만은 우습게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 채널들이 이렇게 빨리 성장할 수 있는 이유는 그 채널이 방송국을 끼고 하는 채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방송국이 본격적으로 유튜브 시장에 뛰어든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분들의 기획력이라든지 아니면 거기에 출연하는 배우들이 연기나 이런 것들이 너무 잘하니까 조회수나 구독자가 어마어마하게 빨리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중요한 건 시청자가 그런 영상들을 보는 것이 익숙해졌다는 걸 빨리 인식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면 그분들의 영상이 대부분 10분을 넘어가기 때문에 일반 유튜버인 이런 초보 유튜버 분들도 그런 유행하는 채널의 영상 시간을 우리가 맞출 필요가 있어요. 왜냐면 그분들의 편집 방향 그리고 영상의 시간이 일반 시청자로 보기에는 그 정도는 봐야지 한 편을 봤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만약 내가 5분짜리 영상을 올렸다면 그분들이 느끼기에는 상대적으로 아, 준비가 덜 됐구나라든지 아니면 이 영상은 왜 이렇게 짧지라고 느낄 수밖에 없어요. 왜냐, 과거의 영상이 5분짜리 영상이 대부분이었던 이유가 있는데요. 그 시청층이 대부분 10대, 20대 분들이었기 때문에요. 왜냐면 세대들은 이제 빨리 영상을 누르고 5분이 넘어가면은 지루함을 금방 느끼게 됐죠. 하지만 지금의 유튜브 시장은 모든 연령대가 전부 유튜브 시청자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방송국들도 그런 것들을 인식하고 영상의 시간을 늘리기 시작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이 10분에서 15분에 이미 익숙해졌다면 우리도 그거에 맞춘 영상을 만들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다양한 유튜브 채널들을 돌아다녀 봤는데 아마 본인들이 주로 보던 채널들도 한번 돌아다녀 보세요. 그런 보통 주로 가던 그런 대형 유튜버 채널에서 영상들을 보면 인기 영상들이 주로 짧은 시간대에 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긴 시간대 영상들이 인기 영상인 경우가 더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동물 같은 경우도 고양이 채널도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 5분에서 10분 사이의 영상을 찍던 분이 20분짜리 영상을 올렸는데 그 20분짜리 영상이 가장 높은 조회수 한 100만 가까이 조회수를 올렸는데 그 영상의 길이가 무려 20분이에요. 그러니까 그 영상을 보는 사람들이 영상의 길이에는 크게 상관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요즘의 트렌드는. 그래서 저도 대부분 최근에 올리는 영상은 다 10분이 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이 10분을 넘겨야 한다는 이유 두 번째는요, 이 초보 유튜버 분들에게는 아주 중요한 정보가 되겠는데요. 이 부분은 아마 광고 승인을 받으신 유튜버 분들은 다 공감을 하실 텐데, 그 유튜브 광고 승인을 받게 되면 이제 제가 과거에 있었던 모든 영상에 광고가 달리거든요. 그런데 유튜브 영상 시간이 10분을 넘기게 되면 중간 광고를 넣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영상에 중간 광고도 넣을 수 있고 그 중간 광고를 어디 시점에 넣을 수 있는지조차 내가 이렇게 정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광고를 조금 더 다양하게 한 영상에 광고를 2개 혹은 3개씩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10분이 넘는 영상은 제가 광고 편집이 가능하기 때문에 영상이 시작할 때는 무조건 광고가 시작되잖아요. 그리고 중간 광고, 그리고 영상이 끝날 때도 광고를 넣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런 걸 선택할 수 있는 영상은 길이가 10분이 넘어가는 영상에만 적용이 돼요.
그러니까 제가 과거 올렸던 수많은 영상들 중에서 10분이 안 되는 영상은 광고 편집이 아예 안 돼요. 그냥 광고를 할 거냐 말 거냐 요 정도만 선택이 가능하지, 광고를 어느 시점에 중간 광고를 넣을 거냐 아니면 영상이 끝나고 난 뒤에 광고를 넣을 거냐 말 거냐 이런 걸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아예 없기 때문에 초보 유튜버 분들은 그냥 짧은 영상들 위주로 많이 만들어 놓으셨을 텐데 그 영상들이 나중에 이제 광고 승인을 받게 되면 광고가 달리게 되잖아요. 근데 내가 중간 광고를 넣고 싶어도 영상 길이가 안 되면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초보 유튜버 분들은 아쉽지만 과거에 만들어 놓은 영상이 만약에 10분이 안 된다면 중간 광고는 포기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 이제 영어 채널에도 광고를 달잖아요. 근데 영어 강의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제 10분이 넘어가니까 거의 대부분의 영상이 중간 광고와 이제 영상이 끝났을 때 광고를 다 제가 넣거든요. 그러니까 한 달 조회수를 보면 이 은우 채널하고 영어 채널의 조회수가 한 2배 이상 차이 나지는 않아요. 근데 수익을 보면 영어 채널이 수익이 거의 한 3배에 달합니다. 그러니까 그 이유가 뭐냐면 영어 채널은 상대적으로 영상이 길고 중간 광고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광고비에서 거의 한 3배 가까이 차이가 나거든요. 초창기 영상들은 전부 다 영상의 길이가 짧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못 넣어서 아쉬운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문득 생각이 든 거야. 예, 아, 이런 이야기들은 광고 승인을 받은 사람만 공감할 수 있는 거고 초보 유튜버 분들은 대부분 모를 텐데, 아, 이걸 나중에 알게 되면 되게 아쉽겠구나라는 생각이 번뜩 들어가지고 빨리 이걸 촬영을 해서 업로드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유튜브 영상 시간을 10분 이상으로 늘려라라고 말씀드리는 가장 중요한 세 번째 이유는요, 바로 영상의 길이가 충분히 길어야만 내 채널의 평균 시청 시간도 함께 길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부분 초보 유튜버 분들은 평균 시청 시간이 너무 짧잖아요. 기준에서 2분, 많아봐야 막 3분 정도를 넘지 못하는 초보 유튜버 분들이 진짜로 많거든요. 그런 평균 시청 시간이 왜 이렇게 중요할까를 아직도 인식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근데 평균 시청 시간은 그냥 영화를 보잖아요. 저희가 영화 같은 걸 볼 때 이제 영화가 좋은 영화인지 안 좋은 영화인지 이렇게 별표를 매기잖아요. 근데 별표가 하나부터 5개까지 있다고 하면 이 평균 시청 시간을 그 별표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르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 채널의 평균 시청 시간이 1분이라면 그 채널이 평가는 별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유튜브, 구글 인공지능이 어떻게 판단하냐면, 아, 이 채널은 별 하나짜리 채널이고 별로 신뢰할 수 있는 채널이 아니니까 추천을 해주지 말아야 되겠다라고 판단하게 되는 거죠. 추천이란 게 그런 개념이잖아요. 좋아야 추천해주는 거잖아요. 이게 괜찮으니까 한번 봐볼래? 하고 추천을 하는 건데, 그 영상을 추천하는 구글 인공지능이 그 영상을 추천하는 가장 첫 번째 기준이 바로 평균 시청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초보 유튜버 분들은 어떻게든 이 평균 시청 시간을 늘려야만 하는 거죠. 그래야 내 채널을 노출시킬 수 있는 확률도 늘어나고 유튜브에서 내 채널을 좋게 <laughs> 봐줄 수 있는 거지. 잘 보여야 되잖아, 우리는 인공지능한테. 그러니까 어떻게든 잘 보여야 되는데 그 잘 보이는 기준이 바로 이 평균 시청 시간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평균 시청 시간을 늘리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들을 시도해보라고 기존에도 뭐 라이브로 해보셔라, 아니 최초 공개 기능을 사용을 해보셔라, 이렇게 다양한 이야기를 해서 드렸는데 이 이야기도 그거와 같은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영상의 길이가 충분히 길어야만 그 평균 시청 시간을 끌어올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평균 시청 시간을 4분대, 5분대, 6분대로 끌어올려야만 이제 내 채널이 건전한 채널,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추천받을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채널로 인정을 받는 거니까요. 영상의 길이를 좀 길게 만드시는 게 정말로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영상의 길이가 길어야 한다 이런 이야기를 해봤는데 이게 말이 쉽지 생각보다 저도 해보니까 쉽지 않아요. 왜냐면 5분짜리 영상 편집하다가 10분짜리 편집하려면 진짜 체력이 너무 힘들어. 예, 진짜로 촬영도 물론 길게 해야 되지만 촬영뿐만 아니라 이 편집의 압박이 2배잖아요. 저 같은 경우 예전에 10분짜리 영상을 촬영하면 그걸 반으로 끊어서 일주일에 2회 업로드를 했거든요. 근데 일주일에 1회 정도밖에 못 올라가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영상을 무조건 10분 이상으로 끊어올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편집 시간이 예전보다 2배 이상 길어져가지고 근데도 저는 그걸 감수해서라도 영상의 길이를 어느 정도 길게 맞추고 그 안에 충분한 내용을, 오늘도 봐봐, 내가 이 정도 내용을 이야기하려면 벌써 10분이 넘어가잖아요. 그러니까 만약 내가 이걸 5분 안에 줄이게 되면 내가 전달할 수 있는 내용이 구체적이지 못해. 그냥 뜬구름 잡는 소리만 하고 넘어가야 하는데 10분 정도는 이야기를 해줘야만 상대방이 충분히 제 이야기를 이해할 만큼 디테일하게 정보들을 전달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영상을 앞으로 찍을 때도 의도적으로 한 10분 정도 이상 촬영을 해보시는 거를 좀 생각을 해보고 촬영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이 채널의 5분짜리 영상 그리고 10분을 넘는 영상을 의도적으로 섞어가면서 영상을 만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함께 이 동영상의 시간에 대한 이야기도 한번 해봤는데요. 저는 늘 말씀드리지만 당장 이렇게 필요한 팁, 예, 아, 이거는 진짜로 초보 유튜버 분들에게는 꼭 미리 말씀을 좀 해드려야 되겠다. 이런 초보 유튜버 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실질적인 팁들을 가지고 촬영을 하니까요. 많이 공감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정말로 많은 분들이 공감을 많이 해주시고 응원도 많이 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예, 주변에도 유튜브 하시는 분들 있으면 소문도 많이 <laughs> 내주셨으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또 편집과 촬영을 하시느라 수고가 많으신 유튜버 크리에이터 분들 힘내시고요. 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야, 무료. 돈이 들지 않아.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다음 <laughs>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